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가족간 계좌이체로 돈을 주고받는 것은 흔한 일인데요. 부모와 자녀 사이 또는 부부 사이 등 정말 빈번하게 아무런 생각 없이 계좌이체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단순한 가족 간의 계좌거래에도 세금이 부과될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이유는 세금 폭탄 때문입니다. 가족 간 계좌이체만 했을 뿐인데 세금을 내야 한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세금을 내야 한다면 피해를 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세금 납부를 하지 않으면 법을 위반하게 되니 제대로 알고 있어야 피해를 보지 않고 억울한 상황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떠한 문제로 피해를 받게 되는지 또 가족 간 계좌이체 시 절세할 수 있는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가치 있는 정보, 시니어 정보센터입니다. 첫 번째, 가족 간 계좌이체란 무엇일까요? 가족 간의 계좌이체 때 발생하는 세금 대부분은 증여세와 관련된 것입니다. 증여세는 부모가 자식에게 혹은 배우자가 배우자에게 돈을 주는 경우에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 일정 금액 이상의 증여에 대해서 세금을 내야 합니다. 그러니 가족 간 계좌이체도 증여로 간주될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즉, 증여세는 무상으로 받은 재물을 과세 표준화에서 부과시키는 세금을 의미하며 내가 무상으로 돈을 받았다면 거기에 해당하는 세금을 내야 하는 것이 증여세입니다. 그래서 가족 간의 계좌이체 시 이체 이유를 명확하게 하셔야 합니다. 생활비와 용돈, 학비 등의 목적 외에는 다른 목적으로 이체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체 금액이 적당한 범위 내에 있어야 하는데요. 따라서 가족 간 거래가 법적으로 인정되는 범위 내에서 이체를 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음은 형제, 자식 등 가족 증여세 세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억 원 이하일 때 십 퍼센트부터 삼십억 원을 초과 시 오십 퍼센트까지 증여액에 따라 세율이 정해집니다. 삼십억 원을 초과하면 세금으로 무려 반이나 내야 하니 증여 금액이 큰 분들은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가족 간이라도 증여세를 잘 모르신다면 불필요한 세금을 납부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부부간의 계좌 거래 내역은 부모 자식 간의 계좌 거래와 차이가 있을까요? 부부는 가정을 함께 이루며 경제적으로 협력하는 공동체로서의 개념을 갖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계좌로 돈이 이체되었다는 사실만으로는 단순히 증여로 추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공동생활의 편의, 배우자, 자금 위탁 관리, 가족의 생활비 지급 등 다양한 이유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계좌 거래 내역만으로는 증여로 간주하기에는 부족하며 국세청은 증여 행위를 입증해야만 해당 내용을 증여로 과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예외의 경우가 있는데요. 계좌 이체를 받은 금액을 사용하여 집을 구입하거나 주식에 투자하는 등 자신의 재산을 불리한 상황으로 만들 경우 국세청은 증여 행위를 쉽게 포착하고 입증할 수 있게 됩니다. 이로 인해 증여세를 과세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부간의 계좌이체 시에도 이러한 사실을 감안하여 신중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재산을 이전하는 목적이 있는 경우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거나 관련 법규를 충분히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증여세 과세 가능성을 최소화하고 법적 문제를 회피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가족간 계좌이체 세무조사는 언제 할까요? 국세청 직원들은 매우 바쁘기 때문에 그들이 계좌를 철저히 감시하고 있다고 단정할 수는 없는데요. 대신 국세청은 정기적인 세무조사를 통해 계좌거래 내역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세무조사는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지며 몇 가지 대표적인 내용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첫째, 주식이나 부동산을 취득할 때 자금 출처를 조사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둘째, 사업자의 경우 해당 사업장에 대한 세무조사가 진행됩니다. 셋째, 상속이 발생한 경우 상속세 세무조사가 진행됩니다. 자금 출처 조사는 재산 취득일을 포함하여 약 사 년간의 계좌거래 내역을 확인하며 사업장 세무조사는 일반적으로 오 년치의 내역을 확인합니다. 또한 상속세 세무조사는 상속이 발생한 날로부터 최근 십 년간의 증여 행위를 추적하고 있는데요. 이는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기간이며 비정기적인 수시조사의 경우 재산 취득의 원천을 깊이 조사하므로 오 년이나 팔 년 등 더 긴 기간이 소요될 수도 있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가족간 계좌이체, 증여세 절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족간 계좌이체 증여세 절세 방법은 계좌이체 내역에 이체 내용을 명기하고 증빙자료를 준비한다면 증여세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송금할 때 반드시 이체한 내용에 대한 표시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계좌이체를 할 때마다 적용 항목의 내용을 꼭 표시해서 보내야 증빙할 때 유리합니다. 다섯 번째, 가족 간의 계좌이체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좌이체 중에는 증여일 경우와 증여가 아닐 경우가 있는데요. 증여세법 제사십육 조를 보면 치료비나 피부양자의 생활비, 교육비는 증여가 아니라고 규정돼 있는데요. 이 세 가지에 해당되더라도 이체 전에 한 번 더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유는 생활비의 경우 반드시 부양 의무가 있는 사람이 주는 형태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이 자녀에게 돈을 이체하는 경우에는 자녀는 경제적 활동을 하기 전이거나 스스로 생활이 어려운 상태이어야 합니다.
또한 부양의 목적으로 돈을 받아도 그 생활비가 재산 취득이 되면 안 되는데요. 그 돈으로 집이나 주식을 샀다면 증여로 인정해서 세금을 내야 하기 때문이죠. 추가로 몇 년치 생활비를 한꺼번에 입금하는 행위도 증여로 볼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축의금은 증여세 대상일까요? 축의금은 혼주 부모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목적이며 하객이 주는 것으로 취급하기 때문에 원칙상으로 부모님의 자산으로 보셔야 합니다. 따라서 축의금을 자녀가 받아서 대출 상환 등에 사용했다면 증여로 보아 증여세가 부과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신랑과 신부의 하객이 부모님께 대신 전달해준 축의금은 부부의 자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향후 문제의 소지가 되지 않도록 방명록 등을 통해 출처를 확보해 놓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부모님께서 지원해준 혼수는 증여세 대상일까요? 보통 티비나 냉장고 등 고가의 제품들을 사주시는데요. 순수한 혼수용품의 목적이라면 증여세 대상은 아니지만 신혼집 마련하라고 준 돈은 부가세 대상이 됩니다. 부모님에게 물품을 대신 사드리고 돈을 받는 경우는 어떨까요? 국세청에서는 부모님과의 계좌이체를 무조건 증여로 추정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여세로 간주받지 않으려면 증여가 아니라는 증거를 제출해야 합니다. 그래서 증여세를 절세할 수 있는 부분으로 과세되지 않는 증여 항목 다시 정리를 해보면 생활비, 치료비, 교육비, 혼수용품, 축하금, 부의금 등이 있습니다. 위 항목에 해당한다면 가족 간 이체 시 증여세 과세 대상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단, 가족 간 거래라고 해도 일정 범위를 넘어서면 세금을 부과되는 점 주의하셔야 합니다. 과세되지 않는 한도를 보면 배우자 간에는 육억 원, 직계존비속은 오천만 원, 그리고 기타 친족은 천만 원까지 공제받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공제금액은 일 회 기준이 아니고 십 년간 증여한 총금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가족 간 계좌이체 증여세 기준과 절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가족끼리의 이체라 하더라고 아니란 생각으로 그냥 계좌이체를 하시면 세금 폭탄을 피할 수 없습니다. 앞에 알려드린 내용 잘 유의하시고요. 증여세에 대해서 한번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